네, 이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3상 동기발전기 상관 접속을 Y결선을 하는 이유 중 틀린 것은? 일단 Y결선 하면은 이 저항은 그냥 다 안 그릴게요. 이렇게 하나, A, B, C상 이렇게 세 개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중성점이에요. 중성점. 중성점을 이제 접지를 연결합니다. 중성점을 이용할 수 있다. 맞고요. 자, 선간전압이 상전압의 루트 3배가 된다. 자, 선간전압 어떻게 된다 했죠? VL은 루트 3, 네, V 상전압이 이제 30도 앞선다 했죠. 다음 이제 한 번 더 갈게요. 그냥 선전류는 이제 Y 결선일 때 같다고 했죠. 상전류랑 위상은 같고, 이건 꼭 알아두시고, 그래서 선간전압이 상전압의 루트 3배가 된다. 맞아요. 그 다음에 3번 선간전압의 제3고주파가 나타나지 않는다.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. 선간전압에는 3고주파가 안 나타나고요. 네, 상전압에는 3고주파가 나타납니다. 이건 꼭 알아주세요. 상간전압은 3고주파가 일어나지 않고 상전압은 3고주파가 일어난다. 다음 4번 같은 선간전 결선에 비하여 절연이 어렵다. 이게 아니죠. 이제 Y결선 같은 경우에 중성점 이렇게 중성점 접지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절연이 델타 결선에 비해서 절연이 쉽죠.